재미놀이는 개정된 누리과정에 맞는 놀이활동들이 현장에서 더 쉽고 재미있게 적용될 수 있도록 개발된 유아 놀이 중심 프로그램입니다. 이 영상에는 재미놀이에 포함된 대그룹, 유아용 교구의 종류와 활용 방법, 그리고 다양한 팁들이 포함되어 있으니 매달 놀이를 시작하기 전 꼭 확인해주세요. 좀 더 자세한 놀이 방법은 함께 제공되는 놀이 가이드북에 포함된 놀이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재미놀이 A단계 칠 호, 북극곰집이 뜨거워요. 화면에 보이는 교구들이 A단계 칠 호에 포함된 대그룹 유아용 교구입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대그룹 놀이교구 일. 북극곰 인형. 북극곰 인형은 북극곰의 고민을 들으며 이달의 놀이 미션을 제시하는 데 활용해요. 북극곰 이야기는 놀이 가이드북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본 놀이 방법 외에도 북극파티 놀이, 북극곰에게 하고 싶은 말 놀이 등 다양한 놀이를 할 때 필요하니 망가지거나 분실되지 않도록 해요. 대그룹 놀이교구 이. 빙하판. 빙하판은 총 열다섯 장으로 쓰레기, 비누 거품, 자동차 매연과 같은 지구의 온도를 높이는 원인이 다섯 장씩 그려져 있어요. 내가 만약 북극곰이었다면 놀이를 할 때는 그림이 없는 면을 활용해요. 화살표가 있는 빙하판을 같은 방향으로 여섯 개 연결하고 가운데에 화살표가 없는 빙하판을 놓으면 커다란 빙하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완성된 빙하판에 여러 명이 함께 올라가 빙하판을 하나씩 빼며 좁아지는 빙하판에서 떨어지지 않고 버티는 놀이를 해보세요. 자세한 놀이 방법은 놀이 가이드북과 놀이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빙하판의 그림이 보이게 바닥에 펼쳐놓고 지구를 뜨겁게 하는 원인을 뒤집어서 없애는 뒤집기 놀이도 할 수 있어요. 빙하판 양면을 번갈아가며 징검다리 모양으로 놓고 색테이프로 출발선을 표시해 지구의 온도를 높이는 원인을 피해 건너가는 놀이에도 활용해보세요. 대그룹 놀이교구 삼. 얼음블록. 얼음블록에는 파란색 얼음블록 스무 개와 흰색 얼음블록 스무 개가 있어요. 얼음블록은 대그룹 교구사 북극파티와 함께 북극의 모습을 구성할 때 활용해요. 얼음집, 얼음길 등 북극의 다양한 공간을 자유롭게 구성해보세요. 얼음블록으로 구성한 얼음길에서 미끄러운 얼음길을 걷는 것처럼 신체 표현을 해보거나 평상시에는 쌓기놀이 영역에 비치해 다양한 놀이에 활용할 수 있어요.
대구름 놀이교구사 북극파티. 북극파티에는 빙하 조각 여섯 개, 양면 벨크로 테이프, 북극동물 스티커 두 장이 포함돼 있어요. 빙하 모양의 빙하 조각에는 양쪽에 양면 벨크로 테이프를 연결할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빙하 조각을 원하는 모양으로 놓고 양면 벨크로 테이프의 부드러운 부분이 밖으로 오도록 연결해요. 이렇게 연결한 북극 파티는 그리기 도구와 꾸미기 재료를 사용해 유아들이 직접 꾸며 신나는 북극 파티 놀이에 활용해요. 북극동물 스티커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북극동물이 있어요. 놀이 전 유아의 수에 따라 적당히 잘라 준비하고 북극 파티에 초대하고 싶은 북극동물 스티커를 자유롭게 붙여 꾸며요. 유아용 놀이교구. A단계 칠 호의 유아용 놀이교구에는 북극곰 발바닥과 환경지킴이 배지가 있어요. 북극곰 발바닥은 구멍에 양팁끈을 연결해 만들고 양손에 끼워서 놀이할 수 있어요. 환경지킴이 배지는 북극곰 그림과 함께 환경보호에 대한 글이 적혀져 있어요. 북극곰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하고 배지를 받아서 돌아오는 놀이를 하며 놀이 주제를 마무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재미놀이의 교구들과 함께 즐거운 놀이를 시작해 볼까요?